네, 안녕하세요. 토이즈코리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UGNX 삼 차원 모델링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계제도 및 기계설계 자격증, 실기, 실무에 관한 모델링인데요. 준비된 도면은 왼쪽에 보시는 드릴 지그에 있는 지그 베이스 이 부품이고요. 이 부품 평, 어, 이제 투디 이 차원 도면을 가지고 삼 차원 모델링을 할 거고요. 이번 작업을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드릴 지그, 지그베이스 부품 삼 차원 모델링 방법, 데이텀 평면 설정 방법, 스케치 방, 작성 방법, 치수 및 지오메트리 구속 조건 설정 방법, 돌출 및 대칭, 패턴 특징 형상, 어, 구멍, 모따기 모델링 방법, 그 다음에 결합, 스레드 구멍 모델링 방법 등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타 특이사항들 여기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, 여기서 사용되는 예제 도면 파일 등은 영상 하단 설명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URL 제공하겠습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UGNX 들어오시고요. 어, 준비된 도면 여기 왼쪽 요 도면이고, 도면 해독을 조금 하게 되면 요게 이제 대칭 기호가 있어서 위아래가 대칭인 형태로 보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위쪽에 형태가 보니까 사 다시가 있으니까 여기 모따기가 각 모서리마다 하나씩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사라고 돼 있고요. 요거 이 다시 엠 육의 관통인 탭은 여기 하나 있고 반대편에 하나 있고 그렇게 있겠다, 그죠? 그렇게 도면 보고, 정면도상에 여기 부분 단면도들 보면 여기 이제 구멍이고 모따기가 뒤쪽에 하나 있네요. 여기 보니까 이 모따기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고 씨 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해됐고, 그다음 카운터보어는 위쪽에서가 아니라 밑에 쪽에서 반대편에서 카운터보어 구멍이 있고요. 그다음에 이것도 네 개가 있습니다. 중앙에는 에이치 칠이라고 하는 여기 <clears throat> 끼워 맞춤 십 파이짜리 구멍이 있고요. 어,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모델링을 하는 게 좀 편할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, 이게 요, 요 사분의 일만 이제 모델링을 다 완성해서요. 사분의 일만. 여기 있는 요 카운터보어 구멍은 빼고요. 요 사분의 일 형태를 완성해서 구멍까지 내고 모따기 한 다음에 왼쪽으로 밀어 대칭으로 보내고요. 패턴 특징 형상으로 대칭 특징 형상 보내고, 또 두 개를 붙여서 다시 이쪽으로 이 대칭 특징으로 여기 갖다 붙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일단 그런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저는 여기 사분의 일만 완성을 일단 해보겠습니다. 탭도 지금 바로 안 할 겁니다. 여기 사분의 일 완성할 때는 여기 구멍하고 모따기하고 안쪽에 요만큼의 안쪽에 원 오십 파이에 사분의 일만큼 오십 파이 만들고, 그 다음에 요 중앙에 있는 요 구멍을 빼버리고, 그 다음 요거는 어 나중에 구멍에서 하나 만들어서 요 패턴 특징 원형으로 빼버리면 어떨까 싶네요. 카운터보어는 반대편에서. 자, 그런 특징을 생각하면서 이제 모델링을 이제 진행할게요. 예, UGNX 들어오셔서요. 음, 스케치 평면은 엑스와이 평면 들어오시고요. 확인 눌러줍니다. 자, 여기 센터 요 지점을요, 전 여기라고 생각하고 사각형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. 상단에 사각형 그리기. <clears throat> 야, 뭐, 원점 콩 찍고 사각형 빼고요. 닫고. 자, 급속 치수 이용하셔서 여기에 오십, 백의 절반이니까 오십이고 요거는 사십오 맞습니까? 그러니까 오십이고 요거 사십오죠. 구십의 절반이니까. 자, 요거는 오십이고요. 요거는 <clears throat> 사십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요만큼 완성했고, 모따기는 형상에서 해주면 되니까 이거는 내비두고, 여기도 원을 그려서 해도 되겠지만 일단은 일단은 원을 그리지 말고요. 요거는 구멍 명령으로 하겠습니다. 이따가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오십 파이의 사분의 일이니까요. 상단에 원 클릭하셔서 원점 클릭하고 요거 오십 파이 하나 만들어 놓고 일단 요거는 오십 파이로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. 요거 이해되셨죠? 자, 그 다음에 또 원을 한 개 더 그릴 겁니다. 요거 십 파이짜리 원을 하나 더 그릴 겁니다. 그 다음에 원 여기 센터 찍고 요번에는 요거 십 파이짜리로 그리겠습니다. 급속 치수 이용하셔서 요거 십 파이로 하나 만들어 주죠. 일단 요까지 됐죠? 더 이상 할 수 있는 거는 더 이상은 없다, 그죠? 자, 그러면 스케치 종료하시고요. 자, 돌출로 이제 뺄 텐데 요 바깥쪽 사각형은 그냥 덩어리로 하나 만들 거고 일단 <clears throat> 자, 자, 돌출 들어가셔서 여기 연결된 곡선 안에 요 교차 정지 기능 끄시고요. 켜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요거 먼저 클릭하고요. 요거 클릭하고 방향은 반대로 빼겠습니다. 자, 시작은 요거 제로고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스케치면은 요렇게 보인 면인데 지금 여기 십삼 밀리미터라고 하는 요 면에서 이제 스케치를 했다고 이해해 주세요. 됐습니까? 그러면 요거 기준으로 밑으로 십삼만 offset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십삼이라고 해주고요. 요거 이해되셨나요? 자, 그 다음에 연결된 곡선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교차해서 정지 기능 켜시고요. 요거 클릭을 해서 켜고 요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 해서 요거 안쪽까지, 요거 옆으로 해서 요거 안쪽까지요. 요거는 제로에서 한 이 밀리미터죠? 그죠? 요거는 이 밀리미터 정도만. 예, 그러면 밑에 십삼하고 이 밀리미터니까 토탈이 십오 밀리미터 맞죠? 그 다음에 요거 결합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합으로 적용 눌러주고, 중앙에 요거 십 파이 있잖아요. 요거는 <clears throat> 돌출 눌러서 일단 끄고요. 자, 돌출 누르고 요거 교차해서 정지 기능 끄시고요. 끄시고 원 클릭해서 요거는 일단 지금 위쪽으로는 이 밀리미터가 맞고 요 밖, 시작한 위치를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해주시면 반대편까지 내려갑니다. 여기는 그래놓고 요걸 빼기로 해주셔야 돼요. 음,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쑥 빠지죠. 이렇게 잡아가죠. 자, 그 다음에 원을 여기 그릴 텐데 원은 그리지 말고요. 여기 구멍이라고 하는 모델링 형상에서 구멍 눌러주고 요 면에다가 하나 콩 박아주시면 됩니다. 콩 박아주시면 구멍의 센터점이 하나 찍히죠. 요 지점에 대해서 사십팔, 그러니까 사십, 삼, 칠십의 절반 삼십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. 닫기 누르시고 여기 급속치수 이용하셔서 요 원점 찍고 요거 찍어서 요거는 사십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바닥 찍고 요거 다시 센터 찍어서 요거는 삼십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닫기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침 누르시고 파이가 구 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이해되시죠?
어, 구멍은 일반 구멍이고 그냥 카운터보어 구멍이 아니라 단순 구멍이고 구 파이에 바디 관통 빼기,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면 구멍이 쑥 뚫립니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도 이상이 없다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까지 해주면 얼추 모양이 잡혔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는 일, 아, 오입니다. 사 다시 오니까 오라고 주고 요거 하나 적용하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뒤집어서 요쪽에도 C, 요쪽에는 씨 일을 주셔야겠죠. <clears throat> 확인 눌러주고요. 요 씨 일은 요쪽입니다. 요거 보고 한 거예요, 지금. 여기가 C 모따기, 여기 하나만 있죠. 도시대구치 C 모따기 일. 요 도면상에서는 안 보이지만, 그래서 요렇게 보이지만 뒤집어서는 여기 C 모따기까지 보이시게 하면 예, 되겠죠. 여기까지만 일단은 사분의 일만 모델링 완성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저는 이제 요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저라면. 됐죠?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 각각 동서남북으로 다 예, 붙이시면 어떨까. 상당히 이게 더보기 들어가 보시면 보이시죠? 어, 됐죠? 응, 더보기 보시고, 그 다음에 대칭 특징 형상 들어오셔서 대칭으로 해서 이게 저는 요 면 기준으로, 요 면 기준으로 쪽에 다 옮길 거거든요. 복사로. 자, 그럴 거면 일단은 복사할 특징 형상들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돌, 돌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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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, 모따기, 모따기. 여기 있는 면을 하나하나 클릭하는 것보다 왼쪽에 히스토리에 만들어 놓은 이 형상을 클릭하십시오. 스케치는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 평면 클릭하고 요면 잡아주면 되죠. 여기 점이 하나 생기죠. 요거 결과 표시 미리 보기 보시면 여기 하나 생기는 겁니다. 이상 없으면 요거 적용시켜 주십시오. 적용. 됐죠? 자, 그 다음 요 옆면 기준으로 또 요거, 요것들 다 넘기면 되죠. 자, 그래서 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대칭 특징 형상까지. 그 다음 평면은 요면이라 잡아주면 되겠죠. 그럼 또 점이 또 생겼죠. 됐죠? 또 확인 눌러주시면 완성됩니다. 이제 요렇게 완성하시면 돼요. 근데 얘들이 다 한 몸이 아니라 다 조각조각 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결합을, 결합이라고 하는 기능 이용하셔서요. 타겟 하나, 즉 원본 하나 클릭해 놓고 자동으로 공구 들어갔죠? 요, 얘, 얘들이 다 사본으로 붙일 것들이에요. 이해해 주시면 돼요. 클릭, 클릭, 클릭해 주시고 붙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한 몸으로 붙습니다. 이렇게 한 몸으로 붙이셔야 돼요. 모따기까지 다 완벽하게 붙었죠? 예, 요, 요까지 이해되셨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뒤집어서 뭐가 필요합니까? 카운터보어 요거 구멍 넣어야 되겠죠. 여기 맞습니까? 요거 여기 위에다가 넣는 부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모델링 할 때 그거 주의하십시오. 방향성을 요거 반드시 반대편에서 여기 있는, 그래서 요 상단에 요거 숨은 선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. 여기다가 카운터보어 시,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. 뒤집어서 카운터보어 넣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카운터보어도 구멍이니까요. 구멍 명령을 이용하셔서 여기 언저리 하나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. 요면 언저리에 하나 클릭해 주고 그러면 들어올 거고요. 자, 요거 이제 사이즈를 여기 요 센터점, 요 수평선 기준에 올라타면 되죠. 자, 그러면 우선은 여기 지오메트릭 구속 조건 들어가 보시면 곡선상의 점 이용하셔서 여기 X축 클릭하고 요 센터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올라탔고요. 그 다음에 치수 이용하셔서요. 여기 급속 치수 이용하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? 이십팔의 절반 맞습니까? 즉 여기 Y축하고 요 센터점 사이가 얼마라는 거예요. 이십팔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죠.
닫기 누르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마감 스케치 종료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형상은 이제 잡힐 거예요. 이 형상은 일반 구멍이 아니라 어 이게 이제 그냥 일반 구멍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카운터보어 구멍을 만들면 되는데, 그 만들 때 어 여기 구멍 시리즈라는 것도 사실 있긴 합니다. 여기에 들어가는 공구를 볼트 사이즈를 주면 여기서 사이즈를 만들어 주는 기능도 있는데, 얘를 지금 해보니까 이거는 UGNX에 약간 버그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원형 패턴으로 돌아가지가 않아요. 요 구멍 시리즈로 하게 되면. 예. 여러분들 혹시나 되게 되면 구멍 그 원형으로 패턴으로 돌릴 수 있으면 이거 해도 됩니다. 근데 저는 하고 나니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일반 구멍으로 하고 구멍을 제가 만들겠습니다. 카운터보어 구멍이라고 해주고. 자, 그러면 이거 카운터보어 직경이라고 하는 건 큰 지름 쪽, 즉 여기 여기 큰 지름 쪽을 구 점 오, 요 구 점 오로 해주셔야 되고, 카운터보어 깊이는 말 그대로 오 점 사, 요 깊이를 얘기해요. 큰 지름의 깊이, 그 다음에 요 직경이라는 부분이 여기 안쪽에 있는 사 다시 파이의 오 점 오라고 하는 작은 직경 쪽을 그냥 직경이라고 불러요. body 관통이고 빼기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카운터보어 구멍이 숭 뚫립니다. 그죠? 요 카운터보어고, 그리고 요 센터, 센터 원점 기준으로 요게 네 개 있는 거죠. 자, 그럼 패턴 특징 형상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특, 패턴은 돌릴 패턴은 요거 클릭해주고, 벡터는 회전할 축은 어느 축입니까? 요 안쪽에 있는 요 축 기준이죠. 요 축 기준으로 돌고, 시작하는 점이 어딘가요? 돌아가야 되는 점은 요 센터점이죠. 그 다음에 몇 개입니까? 여섯 개도 아니고 여덟 개도 아니고 네 개가 맞습니다. 이상 없으면 확인 눌러 주십시오. 자, 그럼 카운터보어 구멍이 각각 생겼죠. 이렇게, 이렇게 봐서는 모르지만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생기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습니까? 여기 탭 구멍 이 다시 엠 육짜리, 그러니까 여기 하나 만들고 여기 하나 만들어야 되죠. 자, 그러면 상단에 들어가서 보면 다시 여기 구멍 명령어 눌러놓고 요 상단에 구멍이 센터 구멍, 센터 드릴 구멍, 아, 탭 구멍 생길 부분 언저리 클릭해 주고요. 얘는 극 치수 이용해서 먼저 치수부터 먼저 주죠. 어, 여기 요 어느 축입니까? 요 X축 기준에 얘까지는 동일 직선상에, 동일 선상에 있으니까 칠십이죠, 그죠? 칠십, 아, 칠십 나누기 이다, 그죠? 여기까지 됐고. 자, 그 다음에 지오메트리 구속 조건 이용하셔서요. 여기 선상에 여기 올라타면 되는 거니까 곡선상의 점에서 이 선상에 요거 각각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올라탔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치기 해주시면 빠져나오고, 요게 thread 구멍이죠. 음, 그러면 여기 일반 구멍이 아니라 thread 구멍으로 바꿔주고, thread 값은 M이죠. 여기 엠 육에 피치 일 곱하기 요게 이제 미터 보통 나사예요. 요거 미터 보통 나사입니다. 엠 육짜리로 선택해주고 body 관통하고 이 됐죠? 요거 뭐 탭 드릴 직경이라고 하는 건 여기 드릴 기초 구멍을 내는 드릴이고 파이라는 소리고, 그 다음에 M은 육짜리가 난다는 소리를 이해하시면 되고, 나머지 특이사항 없고 확인 눌러주시면 탭 구멍이 완성되고요. 근데 요 구멍은 탭 모양이 좀 리얼하지 않죠? 자, 그래서 돌출 역삼각형 눌러보면 thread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건 실제로 thread가 나오게 하는 거고요. 상세 클릭해 놓고요. 요 안쪽 면 하나 클릭해 주십시오. 그리고 요 길이를 십삼, 요게 두께가 십삼 티잖아요. 십삼 티로 두지 말고 더하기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좀 더 내주십시오. 왜냐하면 그래야지 여기가 thread, 나사 탭이, 나사가 만들다가 끝까지 나요.
이거 그냥 십삼으로 하게 되면 여기가 조금 생성이 좀 덜 돼요. 비주얼상이 좀 보기 안 좋아서 그래요. 그래서 상관은 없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. 확인 눌러주면 thread가 온전하게 다 납니다. 이해됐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다시 대칭으로 넘기면 되겠죠? 더보기 들어가서 대칭 특징 형상 들어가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thread 구멍하고 thread. 자, 그 다음에 여기 넘길 평면, 기준 평면은 요 면이죠? 놓고 확인 눌러주시면 밑에 쪽에도 한 개가 더 생깁니다. 자, 얼추 다 완성된 것 같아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W 모두 숨기고 solid body만 나오게 하고 닫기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겠죠? 뒤집어보면 카운터보어 구멍이 보이고 이 형태예요. 그죠? 뒤집었을 때 여기 모따기도 보여야 되겠죠? 카운터보어 구멍이고 중앙에는 여기 요 십 파이짜리 에이치 칠짜리죠. 음, 끼워 맞춤 공차가 있는 에이치 칠 구멍 십 파이짜리고 카운터보어 구멍 네 개고, 예, 여기 오십 파이가 단차 이 밀리미터 정도 있고 토탈 두께는 십오 티죠. 이렇게 도면을 완성해, 모델링 완성해 주시면 예, 좋겠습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은 UGNX 가지고 삼 차원 모델링 작업을 진행했고, 기계제도 및 기계설계 자격증, 실기, 실무 모델링 관련된 거고요. 준비된 도면은 왼쪽에 드릴 지그 안에 지그베이스 부품이었습니다. 되셨죠? 작업 설명은 요거 하면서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, 특징도 얘기했죠? 그 다음에 뭐 특이사항들 요거 한번 읽어봐 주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해되셨습니까? 자, 그럼 이번, 예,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